함께 드릴 찬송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기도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예, 지난주에는 태풍이 우리 곁을 지나갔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안타까운 피해도 많았고 또 다행히 무사히 지나간 지역도 있었습니다. 우리 방금 부르신 찬송처럼 사나운 풍랑일 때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내 곁에 계신 주님, 이 시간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73장입니다. 먼저 1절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고요한 밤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네, 저의 본가는 거제도입니다. 요즘은 거가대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차로 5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거가대교가 생기기 전만 해도 항상 저 광복동 거기 연안부두에서 배를 타고 갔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늘 고민이 이렇게 명절 때가 되면 바다가 잔잔한지 먼저 확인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 1절 이 찬송처럼 이렇게 순풍이 불고 바다가 잔잔하면 몸도 편하고 잘 가는데 파도가 치는 날이 있습니다. 안 갈 수는 없죠. 1년에 한 두어 번 보는 또 엄마 얼굴 보러 가는데 안 갈 수 없어서 타면 몸은 고달픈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보통 50분 걸리는데요, 파도 치는 날은 35분이면 갑니다. 파도가 배를 밀어주는 거죠. 아마 이 찬송시를 지은 이 시인도 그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이렇게 지었습니다. 우리의 고난이 인생에 다가올 때 고난 때문에 더 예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다, 이런 가사인 것 같습니다. 2절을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네, 근데 이 말을 좀 바꾸면 이런 말도 됩니다. 목적지가 분명하다면 역풍도 순풍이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목적지가 없는 사공에게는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이 사람이 했다는 말입니다. 목적지가 없으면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목적지가 있다면 역풍조차도 순풍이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찬송이었습니다. 또 비슷한 말씀을 제가 찾아보니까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이 말씀이 있고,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는 시편 말씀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3절과 4절을 부르겠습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예, 오늘은 1000년 정도, 서양음악의 역사는 한 1000년 정도 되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 1000년 정도 되는 서양음악에서 작곡가가 노래를 만들 때 작곡가마다 가사 외에도 악보에다가 메시지를 숨겨놓는 수법을 종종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가사 그리기입니다. 가사 그리기는 가사의 내용에 따라서 선율이나 화음을 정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슬픔을 표현할 때는 아주 낮은 음으로, 그리고 고통을 표현할 때는 좀 화음이 잘 안 되는 불협화음을 쓰기도 하고, 기쁨을 표현할 때는 이런 막 부점을 쓰고 고음에 또 음을 둔다든지 뭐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 가지 중에서 오늘은 선율의 진행을 따라서 가사에 따라 선율의 진행을 그리는 곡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사 그리기는 가사를 묘사하거나 가사와 관련된 감정을 표현하는 작곡 기법이다.
여러분, 이 곡이 메시아에 나오는 테너 아리아인데요. 이사야 말씀에 있는 모든 골짜기는 돋우어지고 모든 산들은 낮아지리라. 그래서 평지가 될 것이다 라는 성경 말씀을 가사로 하는 노래인데, 음표를 따라 제가 빨간 색칠을 해보니까 엉망이죠. 골짜기도 있고 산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평평해집니다. 평탄케 되리라. 모든 평지는, 모든 산들은 평지가 되리라 하고 저렇게 음표를 뒤에는 저렇게 이제 메시지를 숨겨 놓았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것도 메시아를 작곡한, 방금 그 곡을 작곡한 핸델이 작곡한 곡인데요. 구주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신다. 도시라 솔파미레도, 도시라 솔파미레도, 그렇죠. 이렇게 메시지를 담아놨습니다. 하늘로부터 우리 구주가 오셨다. 우리 찬송가에도 이런 것이 없을까 제가 찾아보니까 내 평생에 가는 길 보시면 후렴 전에는 아주 굴곡이 심합니다. 우리 인생에 큰 파도가 닥치기도 하고 골짜기도 생깁니다. 그런데 후렴에 가면 내 영혼 평안해 하고 아주 가사도 음도 길어지고 높이도 일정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악보를 통해서 작곡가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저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예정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네. 어떻게 찬송 후렴 앞과 뒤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 여러분 느끼셨나요? 예. 제가 한 곡을 더 한번 찾아봤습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라는 성경에 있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기사를 찬송시로 쓴 건데요. 빨간 부분이 보면은 예수님이 잠에서 깨어나기 전입니다. 사공들이 이 광풍이 풍랑이 일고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저렇게 음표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깨어나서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하라 라고 명하시는 순간 후렴은 아주 평온하게 음 높이도 아주 낮고 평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곡도 한번 불러보면서 그 현장에 마치 있는 것처럼 느낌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하늘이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부지저 잔잔하라.
여러분, 이 찬송은 1절은 성경 이야기입니다. 2절은 누가 주인공일까요? 2절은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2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죽게 된 나를 돌아보사 곧 구원해 주소서. 이제 성경을 읽다가 풍랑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기록을 보고 내 삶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2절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죽게 된 날 돌아보사 곧 구원해 주소서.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귀엽고 놀라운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부지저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부지저 잔잔하라.
예, 구원하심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